보유 수량을 한 놈도 팔지 않고 잘 유지를 할 것 같고, 이차전지보다 매력적인 산업이 없는데 어떻게 이차전지 주식이 계속 떨어지기만 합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꾸준히 연평균 사십 퍼센트씩 성장한다는 사실이고요. 이차전지 빠지니까 더 부정적으로 막 이슈를 만들려고 하시는데 그런 분들은 절대 돈 못 법니다. 계속 말씀드리는 이십사 년, 이십오 년 구조적으로 성장주임에 분명한데 가격만 빠졌다? 이런 좋은 기회가 또 다시 올까? 현금 가지고 계신 분 입장에서 현금이 있는데 지금 양극재가 오십 퍼센트 빠지고 에코프로 같은 게 뭐 사십 몇 프로 빠졌어요. 그러면 주가는 빠졌는데 그럼 이 회사의 실적이 꺾이면 들어가면 더 빠질 확률이 높을 텐데 그냥 참고만 하세요. 진짜 참고만. 근데 회사에 대한 펀더멘탈은 그대로인데 주가만 빠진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주가라는 건 그 회사 기업을 따라가는 거니까 기업의 실적이 견고하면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그 빠진 주가는 당연히 정상화 될 거다. 근데 단기간에 많이 올랐잖아요. 단기간에 많이 오른 거가 지금 빠진 부분이 있고, 또 에코프로나 포스코홀딩스나 포스코퓨처엠이나 에코프로 비엠은 상당히 공매도하고 장기간 동안 공매도의 그런 치열한 개인과 뭐 기관, 개인 대 외국인, 뭐 기관 대 외국인 그런 공매도 세력이 또 치열한 다툼이 있었는데 그게 좀 줄어들어서 수급이 정상화되는 줄 알았더니 다시 또 에코프로니 에코프로 비엠이니 포스코홀딩스니 포스코퓨처엠 공매도 수량이 또 급격하게 늘어나는 걸 봤을 때 이 상황도 정상화되려면 쉽지는 않겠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퓨처엠이 이십오, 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 계속 매출과 이익이 꾸준히 연평균 사십 퍼센트씩 성장한다는 사실이고요. 매출과 영업이익이 연평균 사십 퍼센트 성장하는데 주가만 빠졌으니까 valuation은 싸진 거죠. 그래서 저는 당장 한두 달은 모르겠지만 계속 말씀드리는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뭐 최대 이십육 년까지는 이차전지가 구조적으로 성장주임에 분명한데 가격만 빠졌다? 또 욕을 먹겠지만, 야, 그거 제가 이차전지 좀 좋게 계속 얘기하니까 뭐 에코프로 삼십만 원 간다는 막말하는 인간들도 많더라고요. 네, 그런 사람들은 분명히 주식으로 절대 돈 못 벌 겁니다. 그래서 에코프로가 삼십만 원 가면 에코프로만 박살나는 게 아니고 주식시장이 다 박살날 거예요. 그러니까 이차전지 빠지니까 더 부정적으로 막 이슈를 만들려고 하시는데 그런 분들은 절대 돈 못 법니다. 그래서 저는 이 또한 지나가리라 보고 있고요. 이차전지 관련돼서 현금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솔직한 심정으로 이런 좋은 기회가 또 다시 올까? 당장 봤을 때는 너무 힘들지만 신규로 이차전지 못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같이 이차전지라는 구조적인 성장 산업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아닐까, 저는 뭐 그렇게 조심스럽게 좀 긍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기술적인 접근 방법이죠. 그러니까 물타기가 있고 불타기란 게 있어요. 물타기는 떨어지는 주가에 주식을 사가지고 평단가를 낮추는 건데, 그걸 나쁜 방법이라기보다는 떨어지는 주식을 물을 타서 하는 거는 제 개인적으로는 성공률이 굉장히 낮았고요. 차라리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떨어지는 걸 멈추고 계속 떨어지진 않습니다. 왜냐?
이차전지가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산업이고 이차전지보다 매력적인 산업이 없는데 어떻게 이차전지 주식이 계속 떨어지기만 합니까? 그러니까 수급이 정상화되면 다시 복귀를 할 건데 떨어지는 걸 멈추고 다시 올라가는, 항상 모든 주식은 올라가다 조정받다가 약간 떨어지기도 하고 조정받다가 다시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곡선의 형태를 띠는 거죠. 올라갔다 떨어졌다, 조금 올랐다 떨어졌다 다시 올라갔다, 그런 곡선의 형태를 띠는데, 저는 이차전지가 절대로 구조적인 성장주 중에 주도주라는 생각은 전혀 변함이 없고요. 이차전지가 올라가다 꺾여서 힘들다고 주가 꺾였다고 주도주의 자리를 이탈하냐? 이차전지가 구조적인 성장주가 아니다? 그건 전혀 아닌 거죠. 그래서 저는 주가는 빠졌지만 이차전지가 다시금 여러 가지 하반기의 모멘텀, 그 다음 리튬 가격 정상화, 주가 많이 올랐다는 거 말고는 악재로 뽑을 만한 게 사실 없어요. 그래서 이미 내가 많이 보유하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물타기는 좀 적절하지 않은 방법 같아요. 저 같은 물타기 하지 않고 그냥 보유 수량을 한 놈도 팔지 않고 잘 유지를 할 것 같고, 차라리 내가 현금 여력 있으면 주가가 떨어져서 멈춰서 다시 올라가는 타이밍에 오히려 불타기를 할 것 같아요. 상승 추세에 더 물량을 더 실는 게 훨씬 낫다. 내려가는 추세에 실는 것보다는. 추세나 방향성이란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가는 조금 올라가는 추세에는 공격적으로 하시고, 내려가는 추세에는 비중을 줄여서 다음 좋은 기회를 노리거나, 아니면 비중 줄이기가 너무 비싸게 사서 어렵다 그러면 버티셔야죠. 최소한 이, 삼 년을 텀을 말씀드렸는데 이, 삼 년도 못 버티고 그냥 한두 달 주가 빠지니까 막 진짜 뭐 주식시장 다 끝난 것처럼 얘기하고, 그래서 저는 갖고 계신 분들은 뼈 아프고 그러겠지만 이번이 진짜 좋은 공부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더 많이 좋은 관련된 자료들 찾아보고, 소위 말하는 이번에 진짜 내 찐 투자 실력, 누구한테도 의존하지 않는 투자 실력을 키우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저는 삼 년 동안의 텀을 봤을 때 이차전지 회사들이 앞으로 계속 성장하면 그 성장하는 만큼의 주가가 반영이 될 건데, 뭐 예를 들어 이천삼십 년 거까지 땡겼다, 이십칠 년까지 땡겼다, 뭐 이천삼십 년까지 땡겼다 치자고요. 땡기지도 않았지만 이천삼십 년까지 땡겼다 쳐도 원래 주가라는 속성이 미래가치를 땡겼다 반영하는 거예요. 그러면 적자나는 에이아이 회사는요, 역시 적자나는 로봇 회사는요, 실적이 올랐다 내렸다 왔다 갔다 하는 반도체 회사는요, 그런 회사들은 미래의 실적 추정을 안 땡겼습니까? 그거를 이차전지에만 그런 잣대를 들이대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기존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선 이 또한 지나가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투자하지 말아야 될 회사는 매출과 이익이 급격하게 꺾이는 회사인 거죠. 당연히 실적이 꺾이는 회사. 뭐 포스코 퓨처엠은 매출과 이익이 팔십 퍼센트씩 성장을 하는데, 뭐 예를 들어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비엠은 이 분기에 예를 들어 실적이 분기당 영업이익이 뭐 천억 이상 나왔는데 엘엔에프만 뭐 삼십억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영업이익이 구십 퍼센트 넘게 구십오 퍼센트 빠진 건데, 물론 엘엔에프도 하반기에 실적이 좋아지겠지만 그러면 일, 이십 퍼센트 실적이 빠지는 게 아니라 구십 퍼센트 이상 실적이 빠진다는 거는 당연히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아니면 에코프로가 장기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성장의 여력이 남아있지만 단기간에 너무 짧은 기간에 많이 올랐으니까 지금 딱 시점에서 봤을 때는 부담스러울 수 있는 거죠. 그럼 뭐 투자를 피한다기보다 어떻게 보면 타이밍을, 뭐 타이밍이라고 얘기하니까 꼭 단타 같은데 투자의 시기를 좀 적절하게 조절할 필요는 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급격하게 꺾이는 회사를 좀 주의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고객사가 단일 고객사인 거죠. 저는 뭐 엘엔에프 관련돼서 좀 안타까운 사실은 뭐 테슬라가 뭐 단일 고객사지만 전기차 일 등이잖아요. 뭐 그렇게 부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단일 고객사 리스크가 저는 회사가 장기적으로 성장하는데 굉장히 큰 우려 요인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그렇고, 유독 영업이익률 마진이 박하게 받는다는 거는 그 회사의 뭐 영업력이라든지 그 회사의 원가를 절감하는 그 리소싱 능력이나 이런 거에 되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이 좀 부족한 회사들, 유독 영업이익률이 떨어지거나 고객사가 다변화돼 있지 않거나 아니면 매출과 이익이 다른 회사들은 오십 퍼센트씩 늘어나는데 오히려 십 퍼센트밖에 뭐 늘어나지 않는다든지 그런 회사들은 당연히 투자를 주의하는 게 맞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주가 빠질 때 유독 더 빠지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그런 회사들은 그만큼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뭐 개인 투자자의 수급이 좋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하실 거면 제일 센 놈 갖고 매매하시는 게 맞아요. 이차전지 관련돼서도 뭐 에코프로비엠이 여러 가지 노이즈는 있지만 양극재 회사 중에 주가 가장 셌고요. 포스코홀딩스랑 에코프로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물론 에코프로가 제일 셌지만 에코프로가 너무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에코프로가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리튬 관련돼서는 에코프로보다 앞으로 포스코홀딩스의 성장 여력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유일하게 좀 이등주 중에서는 포스코홀딩스가 좋아 보이고, 양극재는 오 대 천왕이 다 너무 막강해요. 사실 에코프로 비엠도 좋고 포스코 퓨처엠도 좋고 엘지화학도 좋고 코스모 신소재도 좋고 뭐 엘엔에프도 이렇게 있는데, 저는 압도적으로 포스코 퓨처엠이 당연히 백육조 수주라는 확실한 매출과 실적이 보장된 것도 아주 매력적이지만, 엘지화학도 사실은 주가만 빠졌지 엘지화학의 양극재 capa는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제 엘지화학도 이천이십칠 년까지 사십만 톤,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십만 톤 하겠다고 했고, 그러면 사십만 톤 규모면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비엠 다음에 엘지화학이 삼 위거든요. 근데 엘지화학이 사실 그 양극재 기술력이나 그 다음에 엘지에너지 솔루션이라는 완벽한 공급처, 그 다음에 엘지화학이 가진 양극재에 대한 포텐, 그리고 엘지화학이 가진 엘지그룹사의 아주 강력한 이 원자재 value chain을 봤을 때 저는 엘지화학은 사실 일월달 연초 대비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빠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valuation을 치면 이십사 년 피이알이 열두 배니까 저는 유일하게 좀 제일 센 놈 하는 게 맞는데, 양극재 단에서 엄청 욕을 먹어요. 심지어 엘엔에프보다도 못 올랐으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 엘지화학이 좋아 보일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양극재 단에서는 포스코 퓨처엠, 엘지화학, 그 다음에 원자재 단에서는 포스코홀딩스가 좀 좋아 보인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월달 대비해서 엘지화학만 유일하게 마이너스 칠 퍼센트니까 주가가 빠졌으니까 당연히 주목을 못 받고요. 엘지화학은 제가 보니까 투자 심리가 너무 나빠요. 그러니까 엘지엔솔 분할 상장한 것 때문에 욕을 먹었는데 엘지화학이 또 양극재 사업부가 속한 기초소재 사업부 중에 첨단 소재 사업부를 떼낼 것이다, 그걸 분할 상장할 것이다, 그런 우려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좀 안 좋은 것 같고, 하지만 엘지화학이 양극재 관련돼서 팔 점 삼 퍼센트 가장 좋은 양극재 오 대 천왕 중에 유일하게 팔 퍼센트대 영업이익률 나오고 있고, 엘지화학도 포스코나 에코프로 못지않게 진심이에요. 원자재. 미국의 피드몬트 리튬 광산 이제 당장 상업화하고 있고, 그리고 니켈 관련돼서도 인도네시아랑 합작 맺어서 하고 있고, 뭐 전고체 관련돼서도 중국이랑 합작해서 공장 짓고 있고, 전구체도 내재화하고 있고, 리튬, 니켈, 심지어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모든 value chain을 다 하려고 해요. 동박도 하죠. 씨엔티 도전재도 하죠. 분리막도 해요. 근데 엘지화학 경쟁력 없다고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양극재만 하는 에코프로비엠이나 뭐 포스코퓨처엠은 양극재도 하고 음극재도 하죠. 그 단일 아이템을 하고 있는 에코프로비엠, 단일 아이템을 하고 있는 코스모 신소재, 단일 아이템을 하고 있는 엘엔에프보다는 저는 엘지화학 valuation 더 줘야 되는 게 맞다고. 근데 valuation 못 받는 이유가 있죠. 기초석유화학 사업부가 매출과 이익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크니까. 근데 그게 점점 줄어들어서 엘지화학의 양극재가 포함된 첨단 소재 사업부가 기초석유화학 사업부의 이익을 올해 뛰어넘고요. 첨단 소재 사업부 내에서도 엘지화학은 편광필름이라든지 디스플레이 패널에 들어가는 소재, 아이티 소재 쪽이 포함이 돼 있어요. 첨단 소재. 근데 편광필름이나 아이티 소재에 들어가는 패널 필름 쪽 소재가 안 팔리면 양극재가 아무리 잘해도 엘지화학의 기초소재 사업부가 첨단 소재 사업부가 실적이 좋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지화학의 양극재 사업부는 편광필름이 포함된 아이티 소재도 같이 잘 돼야 돼요. 그러니까 더 부담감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 더 저평가 받고 있는데 내년 피이알 기준으로 열두 배는 말도 안 되는 수준이다. 에코프로비엠은 아마 지금 구십 배 정도 될 거예요. 구십 배. 올해 실적 기준입니다. 엘엔에프도 육십 배 가까이 돼요. 포스코 퓨처엠은 백 배가 넘죠. 코스모 신소재 당연히 백 배 넘고요. 유일하게 엘지화학만 올해 기준으로 스물네 배고요. 내년에 열두 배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엘지화학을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너무 마음이 불편하시고 막 욕하시는 분도 엄청 많은데, 그렇다고 엘지화학을 팔아서 뭐 코스모 신소재나 엘엔에프나 에코프로비엠으로 갈아탄다? 저 같으면 저는 그렇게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그때도 뭐 다른 데서도 물어봐서 말씀드리면 양극재는 그냥 포스코 퓨처엠, 엘지화학 그 두 개만 인데, 포스코 퓨처엠이 더 주도주처럼 움직이니까, 주도주처럼 움직인다는 건 그거예요. 주가 오를 때 더 탄력적으로 더 올라가고 빠질 때 덜 빠지는 거. 그래서 저는 포스코 퓨처엠 칠, 엘지화학 삼, 뭐 때로는 포스코 퓨처엠 육, 엘지화학 사 이렇게 쪼개서 가져갈 것 같아요. 제가 그때 디이엔티 레이저 notching 장비 말씀드렸는데, 디이엔티 레이저 notching 장비는 아무튼 계속 좀 좋을 것 같고요. 레이저 notching 장비가 이제 신규로 장비에 세팅되는데 많이 쓰일 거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동화 설비하는 쪽도 좀 주목을 받을 것 같아요. 결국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장비주가 제일 좋아요. 근데 기술적으로 제일 진입장벽 높은 전극 공정에 양극, 음극 만드는 공정인 피엔티가 제일 좋을 거고, valuation도 피엔티가 제일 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는 게 이제 레이저 notching 장비가 앞으로 엄청 많이 쓰일 거니까 디엔티 같은 회사가 좋을 거고, 그리고 이제 소재단에서 뭐 양극재는 너무 많이 말씀드렸고, 계속 욕을 먹더라도 실리콘 음극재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당장 충전하는 데가 급속하게 늘어나지 않고 있어서 실제 완성차의 충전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에너지 효율만 좋은 게 아니라 충방전도 빨리 돼야지, 당장 내가 차 모는데 막 가다 충전이 안 돼서 쓰고, 뭐 추운 겨울이라고 해서 쓰고, 온도 변화가 심하다고 쓰고, 그러면 충방전 효율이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엘에프피 배터리의 단점은 충방전 효율이 그냥 최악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엘에프피가 확실히 늘어나면 엘에프피의 형편없는 충방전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라도 실리콘 음극재를 갖다 섞어서 써야 돼요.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 관련된 회사, 그리고 실리콘 음극재의 압도적인 일 등인 대주전자재료, 그리고 실리콘 음극재가 부피 팽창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걸 잡아주는 씨엔티 도전재, 분산재를 만드는 나노신소재는 계속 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고, 주가 오른 거보다는 사실은 양극재보다 더 주목을 못 받았고, 앞으로의 확장성을 보면 대주전자재료도 그렇고 나노신소재도 그렇고 양극재가 매출과 이익이 성장하는 것보다 이런 회사들 매출과 이익 성장하는 게 어떻게 보면 더 크거든요. capa를 기준으로 봐도 대주전자재료도 지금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 연 삼천 톤에서 십만 톤이니까 저는 그런 회사들한테 당연히 capa를 그렇게 삼십 배 넘게 키우는 회사한테 분명히 기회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상반기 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굉장히 좋았고 육, 칠, 팔 부진했는데 하반기는 육, 칠, 팔만큼 힘들 것 같진 않아요. 공매도도 갚는 상환 수량이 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차전지 외국인 기관이 뭐 안 좋게 보는 기관들만 있는 건 아니에요. 막말로 장기 투자 물량이 충분히 장기 투자를 보고 들어가는 자산운용사가 있을 거고, 계속 지금 중국이 심지어 유럽에 꼼수 부려가지고 진출하는 거를 막는 기사도 나오잖아요. 요거 엄청 중요한 기사인데, 유럽에서 전기차 보조금 지원 조사를 통해 중국산 배터리 관세 높일 수 있다. 엘에프피 배터리 가격이 높아질 경우 유럽에서 생산하는 삼원계 배터리가 당연히 수요가 더 늘어나는 반사이익을 기대할 수 있다. 뭐라고 그랬냐면 지금 유럽에서 우르줄라 폰테어 라이엔이 이유 집행위원장인데 이분이 십삼 일날 연례 정책 연설을 통해서 뭐라고 밝혔냐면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중국 정부의 보조금 지원에 대해서 조사를 실시한다고 했어요. 근데 유럽 생산 완성차 대비 삼십 퍼센트 넘게 거의 덤핑 수준의 중국 전기차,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서 이 보조금 지원 조사한다고 했어요. 왜냐면 이유 측에서도 당연히 과도하게 중국 전기차가 폭증하는 거에 대한 위기감이 확대가 됐고요. 그래서 이유 배터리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중국 의존도, 핵심 광물에 대한 중국 의존도도 낮추고, 그래서 핵심 원자재법 제정을 추진했는데, 이유가 어찌됐건 간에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서 강도 높게 관세를 부과해서 상당히 제재를 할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이 씨알엠에이법 관련돼서도 핵심 광물의 공급처를 중국 의존도 줄이고 아프리카나 남미 쪽으로 다각화할 거라고 보고 있으면, 국내 지금 배터리 삼 사가 이것도 글로벌 부동산 컨설팅 업체 컬리어스에 따르면 이미 지금 칠십일 퍼센트인데 여기서 점유율 더 늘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지금 엘지엔솔이 지금 사십육 퍼센트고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십삼 퍼센트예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온이 십이 퍼센트고 다 더하면 칠십일 퍼센트가 넘죠. 그리고 배터리 셀 삼 사의 생산 능력이 오십구 점 오 기가와트시예요. 중국하고는 게임이 안 되는 거죠. 이미 유럽에서 잘하고 있는데 알아서 중국이 떨어져 나가게끔 유럽에서 관세를 엄청 때려가지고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대표적으로 지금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폴란드의 브로츠와프 공장 오십 기가와트시, 거기다가 백 기가와트시까지 늘리겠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헝가리 이반차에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약 이조 작년에 추가 투자 계획 밝혔고, 에스케이온은 헝가리 코마롬에 두 개 공장 운영하고 있는데 에스케이온도 이조 육천억 정도 추가 투자해가지고 헝가리 이반차에다가 삼십 기가와트시 삼 공장 지금 설립 목표로 하고 있고, 당장 내년 일 분기에 가동 목표 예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유가 중국을 강도 높게 하면 당연히 유럽 잘하고 있다가 북미로 살짝 넘어간 거거든요. 북미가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해서. 근데 다시 유럽 비중까지 높이면 유럽에서 지금 뭐 씨에이티엘 제가 매달 데이터 정리해드리는데 씨에이티엘 데이터하고 엘지엔솔 데이터가 좀 많이 줄었죠. 그거에 대한 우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계기로 또 급격하게 확대가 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 셀 회사 엘지엔솔한테는 이건 굉장히 전 좋은 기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이티 산업과 반도체를 전체적으로 함께 볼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반도체는 아이티 산업을 이루는 근간이고 핵심이 되기 때문에.
최근 서울에서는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죠. 대형 평수 아파트 하나, 소형 하나, 상가 하나 바꿔도 돈이 남아.
이것만 아셔도 부동산의 가격 전망을 어느 정도 하실 수 있다.